이걸 밟았었어.
갑시다. 뭐야 이거? 이 바닥에 이 노란 걸 따라가면 되는 기야. 되는 기야는 뭐야?
기야?
되는 기야.
되는 기야.
오, 셜커 상자.
일 층 럴커 상자 오천 원.
오천 원? 뭐야 이거?
아, 셜커 상자를 따. 오야, 포인트 있다.
어, 어, 어이,
오.
불포, 불포. 자, 불포 먹어.
어이, 어이, 어이.
밑에 건 안 열리네.
화이트 포인트다. 아, 맞다. 포인트 몰아주기로 했지. 자자. 자, 자.
여기는 안 열린, 여기, 여기는 열리고 여기는 왜 안 열려? 신기하다.
자, 이거 포, 포인트 먹어.
여긴 셜커 스토어잖아. 여러 가지 색의 세-, 셜커 상자를 팔았지만 지금은
형, 이거, 이거 좀 먹어.
흰색이랑 까만색밖에. 이것 좀 먹어, 이 녀석. 여기도 있어. 카운터 뒤에.
얌.
어, 그렇네. 얘는 열리는데 왜 얘는 안 열리냐?
뒤집어서 놓은 듯?
아. 안에 아무것도 없어.
곡괭이 없으면 못 들고 다니겠다, 답답해서.
가자.
아니야, 이거 밟았나? 이거 밟고 이거구나.
어, 기야? 그거야.
아, 야. 야, 몇 번이나 나오는 거야. 이정표가 이건가 보네. 여기서 멀어?
어. 아니, 안 멀어. 좀만 더 가면 돼.
아이,
<laughs>
밟지 마.
저 검, 저 건물 간판에 곰돌이가 핑크색이었는데.
아, 이거구나.
아, 우와.
와, 귀여운데?
어?
우와.
어, 뭐야? 테리.
귀엽다.
다리.
테리 베어.
아, 이 골목에 게이바가 있는데 그 안에 포트가 열렸어.
어? I want the gay bar.
<laughs>
예, gay bar.
쟤.
Thank you, sir. 아니, 왜 하필이면 거기야? 다른 곳으로 못 열어?
포트 원하는 게 못 열어. 그냥 빨리 들어가. 그럼 다나로 가자. 어, 뭐야? 오, 뭐야?
Come to the gay bar.
우와!
오, gay bar.
여기가 게이바였구나. 뭐야, 여기 어디야?
음.
이동한 것 같은데? 어, 이거 차다.
여기가 어디냐고? 게이바.
<laughs> Thank you, sir.
아이씨, <laughs> 아 진짜.
<laughs>
<laughs> 여기다, 여기다. 중국도 여기야.
여기 있다. 자, 여긴 뉴욕이야.
와, 쩐다.
와.
와.
우와,
실제로 못 가면 뉴욕을 여기서 와보다니 정말 설레어요.
대단해.
여기 있어.
<laughs> 설레. 뉴욕, welcome to the city.
응? 게이, 어떻게 하면 게이바에 들어갔는데 뉴욕이 나와.
그냥 그런가 보다 해.
역시 게이바.
일단 첫 번째 단서가 뉴욕. 이 근처 어딘가에 감지됐어.
오.
단서를 좀 더 자세히 감지는 못하는 거야?
음, 네, 너네 세상, 너네 세상에 완전히 적응 못해서 내 힘을 맘대로 못 써. 그래서 포트도 맘대로 원하는 곳을 못 이은 거야.
그랬던 거구만.
나, 나, 나 따, 다른, 다른 나라 사람이야.
저기 I love New York 있어요, 여러분.
유야.
I love New York.
일단 지금 가고 있는 방향이 맞아?
아마 그럴걸? 특성, 탈출맵 특성상?
그, 그, 그렇지 않을까?
<laughs> 뉴욕은 빌딩 숲이라는 별명이 붙은 곳이라고. 죄다 빌딩밖에 안 보이는데 어떻게 찾아?
그래서 돌아다니다 보면 찾을 수 있잖아.
저기 좀 독특해 보이는 건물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어디?
어디, 어디?
난 안 보이는데?
어디, 어디? 길이 여기로 뚫려 있으니까 여기로 가란 말인가?
흩어져서 찾아!
찾아!
야!
아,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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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따라가라 했었어.
오케이. 뭐야!
어, 맞다, 맞다, 맞다. 이거, 이거. 오.
아, 맞네. 이정표가 있었다, 참.
네.
이용, 이용.
뉴욕. 오, 뭐 소리 나, 소리 나.
여기야, 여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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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건 먹어야지.
뭐야, 여기는 올라왔는데.
아, 나 근데 피땀 눈물의 요정 너무 못생겼어. 세계수의 요정으로 바꿀게.
그거 들고 있어야 돼.
아, 이거 너무 못생겼어.
<laughs> 아, 들고 있어야 돼.
들고 있어!
어, 못생겼는데.
괜찮아, 우리에게 세계수의 요정 이름이 있잖아.
아, 이, 이 건물인가? 세계수의 요정 히미림이에요.
저건가 본데, 뭔가 느낌이? 오, 저기 뭐 있다, 뭐 있다. 발판 있다, 발판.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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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뭐야? 뭐야? 잠겼네?
킵 아웃이라 해.
응? 잠겨있던 거 알고 있던 거 아니었어?
어, 잠겨있는지 몰랐지. 기다려봐. 열쇠 위치 찾아볼게. 아야, 찾았다!
<laughs>
아주 큰 공원을 넘어가면 공사장이 있어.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곳에 있어.
아, 귀찮게 거기까지 가야 하는 거야?
어쩔 수 없지. 대신 열쇠를 찾으면 다시 이곳에 텔포해줄게.
오케이. 그럼 찾으러 가자.
나 저기 봐. 저거 아니야, 혹시? 공사장?
저건가 봐. 맞아, 맞아.
그치, 뭔가.
아니, 위치를 알면 그냥 그쪽으로 텔포시켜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우.
와, 왜 이렇게 멀어?
가자, 달려!
달려.
달려이, 달려이, 신속 넣어주세요.
야.
제작자님, 신속 달라고요.
이것도 먹을 수 있나?
신속하게.
못 먹어.
신속하게 움직여라.
신속하게.
신속하게 움직여라.
저, 진짜.
허. 하. 걸어가는, 걸어가더니, 하하.
하하,
점프하면 더 빠르다구.
어,
하하.
하하, 하하, 하하.
예.
발소리 세 개 들리는 거 봐.
러러.
말이냐? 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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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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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일 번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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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말, 이 번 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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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 말.
이거 일 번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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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만 도착합니다.
엄마, 삼 번만.
예. 어?
어?
한 번만 너무 느려요.
한 번만.
에이?
<laughs>
에이? 에이?
이거 약간
응.
에이?
로켓에 달려. 오, 뭐야, 뭐야.
아, 그거다. 이거 바퀴잖아.
아,
아, 바퀴. 오. 어, 뭐야, 여기.
뭐지?
음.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열쇠 어디 있냐?
어, 여기 상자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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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저기.
오, 쉣! 오, 아무것도 없는데?
정면에. 어?
어?
다른 것도 있나?
이거 열려?
그냥 열리는구나.
어, 열려.
대박.
사이로 누르면 열려.
또 뭐 있지 않을까? 근데 은근 맵을 잘 표현했다.
진짜 그냥 실제 그거 같네.
어, 약간 깨알같이 꾸밈을 잘했네.
뭐지, 공사장 좀 다니신 분인가?
<laughs> 공사장 좀 다니신 분인가 실화냐?
그런 것 같은데? <laughs> 표현 너무 잘하셨는데?
진짜. 찾았어?
빛은, 빛은 또 생각.
뭔가, 뭔가 깨달았어.
뭔데 뭔데 뭔데?
어, 뭔가 여긴 것 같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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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뭔가 저긴 것 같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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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점프맵!
어! 뭔가 여기 위에가 뭔가 느낌이 이상했는데 혹시 여기 아닐까?
오! 보여주나?
어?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laughs> 아하.
어? 여기 왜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놨지?
아, 아니 아니었다.
반대쪽으로 뛰어넘어가는 건 아니야, 거기서?
아, 저쪽으로?
차 위로? 차 위로?
오, 해볼까? 아! 오, 있다! 대박!
있어, 있어?
<laughs>
미쳤다.
아.
고태판다 가버리자!
아, 가라.
자, 이거 포인트.
어, 뭔 소리야?
포인트 포인트.
어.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포인트를 모으는 소리였어.
아, 아니 뭐야.
<laughs>
<laughs> 와, 열려라 참깨.
열려라! 오, 여기 뭐야?
예.
오, 뭐야? 오, 오, 내려가는.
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모르겠다. 아, 아프다.
어두우니까 야광봉 하나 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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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 미안해. 어두우니까 야광봉 들으라고? 알겠어.
어, 오케이. 좋아요.
엔드 막대기라는 게 있어?
아, 이거 야광봉 들라 해, 든다 해가지고 좋았,
신기하다. 아, 이거구나, 이게. 아.
든다 해가지고 밝아지진 않는데.
와, 와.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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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설치하면 된다, 이거.
그냥 마음만 들으라고.
그니까. 아, 이거 설치하면서 내려가는 건가?
여기 상자, 어, 여기 뭐 또 있다.
어, 설치하면서 내려가는 건가 봐, 이렇게.
냐!
뭐 있어요?
아니, 근데 뒤에 먼저 갔다 오래.
어, 뒤에. 뒤에가 어디야? 여기?
여기. 응.
어.
아, 버튼 하나씩 가져가.
어?
무슨 버튼?
내가, 내가 가져갈게.
오케이.
이렇게.
야광봉이야, 그거.
야! 설치해, 설치해, 설치하면서 가, 하나씩.
설치해, 설치해, 설치해.
팀워크, 팀워크, 팀워크.
어.
난 없어.
너가 회수해. <laughs>
오!
이런! <laughs>
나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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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상자 괴물이야. 뭐야?
야, 죽여!
몰라, 뭐야, 저거 무서워!
죽여! 죽여!
아, 야, 나 아닌데?
죽여!
나 아니야! 내가 무슨 전지전능한 신이냐? 나는 그냥 돈만 줄 수 있는 그런 요정이라고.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
오, 잡았다.
와!
예, 막타.
기는 뭘까?
포인트, 포인트.
레벨이 일 상승했습니다.
기라는 걸 얻었어.
우와, 우와!
나, 나 힙해졌어.
와, 쩐다!
뭐야?
와!
나 힙해졌어.
쩔어.
빰빰빰빰빰빰빰.
드디어 흰머리에서 노란머리가 된 거냐고?
와.
빨리 가자. 염색했어.
흰띠에서 노란띠 땄네. 보니까 지금.
가자! 나 강해졌어 지금. 나 굉장히 강해진 상태야.
당당해.
강장이 역시 강장해.
굉장히 강해진
그는
당당해.
상태야.
강장해.
네? 네?
근데 레벨 이 같은 게 떠? 나 안 보이는데.
나 레벨 원이야.
기, 기라고 적혀있어 이거에.
그래. 아.
뭐야?
몰라. 일단 단서 찾았는데 뭔 뜻인지도 모르겠고.
나도 이 한 글자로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아, 이거 글자 단서구나! 아, 미안. 쓰고 있으면 안 되네. 뭐 일단 뉴욕을 볼일 다 본 것 같은데 토틀 열 개.
어? <laughs> 아니 뭐.
위치는 이 근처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야.
<gasps>
아, 아까 그 공사장 옆에 건물? 이거 은근 똥개 훈련이네.
M Empire State Building?
시간 없어. 탈출맵 플레이 시간이 길어진... 아, 아니 아니 아니. 범인은 무슨 짓을 더 할지 모른다고.
어, 제발 탈출맵 얘기 좀 그만해라.
음, 그치만 난 탈출맵에
우리 설마 뉴욕에서 제일 제일 높은 빌딩인 Empire State Building으로 가는 거야?
그렇지. 엠파이어 빌딩으로 가자.
Empire State Building 저기 있는 거?
음, 그렇지.
요덕 빨리 말하라고.
와우.
아, 뭐야, 저걸 또 밟은 거구나.
갈 거야.
<laughs>
와우.
그래서 읽지 않았지.
아,
안돼, 저거 왜 나와? 안돼, 제발.
싸우지 마. 밟아버렸어.
위치 찾는
아, 이러면 막 스토리 진행 안 되고 막 그런 거 아니지? 와, 여기 왜 여기 무섭다.
아니 아니 아니.
오.
꼬이고 막 그러진 않을 것.
이거 들어가면 어떻게 돼?
들어가면 헤엄칠 수 있어.
오, 잠깐 잠깐, 어, 잠깐, 어, 어, 어.
근데 뭘 다시 타고 올라오면 되지 않아?
저 밑에 뭔가 있어.
오, 싫어.
저 밑에 뭔가 있는데?
뭐가 있다고?
뭐가 있는데?
어.
응, 완전 저기 아래.
아, 뭐가 있지?
오.
안 보이는데 나는.
호수야? 나도 안 보여.
아.
뭐 있어요?
모르겠네. 어? 들어갔어?
궁금한 건 못 참아.
<laughs>
아, 아무것도 없잖아!
멍청한 녀석들 거기다 끼다니.
저, 저 로켓단 같은 자식.
쓰레기 같은 벌, 걸비지 trash 같은 녀석.
진짜 쓸데없는 걸로 장난치네.
<laughs>
이 로켓단 같은 자식.
내 이름은 <laughs>
네 이름은, 네 이름은 비석에 써주마 이놈의 자식!
네 이름 뭐냐고.
안돼.
<laughs> 이 자식.
아, 아, 왜 이렇게 빨라?
이 자식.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이 자식. 비석에 써주마 이름을.
왜 이렇게 빨라?
이 자식. 이 자식 이름을 다시 싸야 돼 그냥.
삼 번만, 삼 번만, 삼 번만, 삼 번만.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아까 전에 그 삼 번마가 아니다, 이 자식.
뭐야 이거? 뚫려있는데 여기?
어?
들어가.
뭐 엠파이어 빌딩 아니야 이거?
네?
어, 근데 높은 데로 가라 했는데 왜 여기.
어, 뭐 왜 다 사라졌어? 어, 아니네. 뭐야 놀래라.
아 여기 맞 여기 여기인데?
어, 저거 건물 설명해주는 그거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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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디 있어?
아 여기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저 안에, 저 안에, 건물
아 들어가기 싫은데.
아니 있어?
안에, 건물 안.
아! 어, 어, 어잉? 어, 아니, 아닌데?
어?
살려줘!
어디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살려줘!
응?
난 갇혀버렸어.
어디 갔는데?
바본가?
뭐지? 아 뭐야?
어디로 갔지?
에? 에?
안녕?
안녕. 이거 뭐지?
이 건물로 오라 했는데.
문 어케 연우.
그니까, 문 어떻게 열어?
이 건물인 것 같은데. 나 근데 이거 댓글에서 하나 본 것 같아.
뭐?
이거 안 들어가지는 뭐 버그가 있다? 그래서 뭐 문을 그냥 부수고 들어가라? 약간 그런 댓글 하나 봤던 것 같거든 내가.
아, 그래?
한번
이게 이건가? 문이 안 열려 있어서.
유리문을 부숴서 일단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일단 적혀 있긴 하네요.
열렸당!
오케이, 그러면은, 어, 열었어요! 갑시다.
이거 물이야? <laughs>
이 건어물이야?
어, 물이야. 어, 건어물이야.
이거 물이야? 이거 물이야? 이거 물이
어, 이건 물이야.
<laughs>
엘베 타고 올라가면 되겠네.
이거 물이야? <laughs>
아 뭐야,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아니잖아 이런 젠장.
뭐야?
빨리 읽어.
One World Trade Center는 현재 북미에서 가장 높은 빌딩입니다.
가서
높이는 천칠백구십이 피트, 약 오백사십육 미터이고 세계에서 일 번째로 높은 건물입니다. 뒤에 보이는 넓은 공원은 구일일 테러 Memorial and 박물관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두 개의 분수에 구일일 테러로 붕괴된 쌍둥이 빌딩이 있던 자리입니다.
<laughs>
오,
띠용. 아, 분수 아까 그거 땅 깊은 거.
오,
오, 아
음,
오.
잠시만 괜찮아 잠시만.
응.
나 잠시만.
응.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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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죄송 죄송 잠시만.
셜커, 셜커, 셜커.
샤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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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커.
셜커, 셜커. 아무것도 없 셜커. 셜커, 아무것도 없 셜커.
<laughs> 아무것도 없이 샤커,
이것도 셜커 파는 가게인가? 아, 뒤에도 있네, 셜커 가게가.
샤커, 샤커, 샤커.
어, 있다, 있다, 있다.
오, 쉣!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It's mine. <laughs>
먹어야지.
어! 여기도 있다.
또 있어? 또 있어? 대박슨 대박슨.
응, 하나씩 먹었어. 주입해야지. 토스.
주입해야지.
토스.
주입! 주입!
<laughs> 두루룩. <laughs> 에이티엠기네.
<laughs> 너희 못생긴 요정도 가져갈래? 좋아! 자.
안 돼, 주지 마, 이 바보야. <laughs> 요정 포기하지 말란 말이야.
이, 이, 이 요정이 나한테서 안 떨어져요.
<laughs> 포기하지 마.
얘 못생겨서 싫어요.
안 돼.
멈춰. 너 엘베 타고 올라가면 될 듯.
어, 뭐야?
가자.
어?
오, 뭐야?
에, 뭐야, 다 같이 간대?
뭐야? 다 같이, 다 같이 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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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es.
아, 뭐야, 온 거야?
오!
아, 개빨간
뭐야, 온 거야?
높이 왔어.
거네. 와, 야경.
오, 엄청 높아.
와, 야경 뭐야? 야경?
우와, 진짜 높다. 야경?
우와.
야는 아닌데?
민트 초코가 토핑된 부먹 찍먹 둘 다 되는 파인애플 피자 제조기.
어? 이런 씨.
어.
아이씨. 아유.
<laughs> 어, 내가 파인애플 피자는
먹을 걸로,
어.
좋아하는데, 어, 뭐야?
왜 포트는 자꾸 이상한 데로 열리는 거야?
먹을 걸로 장난치. 뭐야? 파인애플 제조기야? 이거 눌러야 돼? 나 싫은데?
파인애플. 어, 뭐야, 뭐야?